이래 해보니까 볼 것도 많고 자랑할 것도 많죠. 예.
금매 1위.
한 번도 빠짐없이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저거 뭐가 좀 하세요.
먹거리는 보리밥, 청나물, 그 다음에 꼬깔초, 고사리 다슬기, 대봉감 되고 자두라고 깨기라고 이게 옛날 이게 자두입니다. 이게 깨기라고. 게.
그 다음에 면소 명물로서는 연기정 대표 서원, 그 다음에 몽천진사 현판은 우리 집에 걸려있는 게 현재 현판이 걸려있고,
몽천샘이 몇 개 생겨나왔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보면 그 몽천마을이라면 물이 생각나는 것이 몽천샘이었어요. 그 물이 참 좋고 여름 되면 땀띠가 죽을 정도로 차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참 좋았습니다.
연기정 마을
요새 내려오면 이제 몽천샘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무는 내가 무슨 나무인지 몰라도 이게 수령이 한 200년, 한 300년 된 수령이 있습니다.
여기 올라오면 바람개비를 몇 개 해놨어요. 금매기 다리에 바람개비 좀 달았으면 좋겠다. 여기하고 여기 엄나무 앞에 바로 앞에 엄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앞에 옹벽이 있는데 이게 담이 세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보기 싫습니다만은 우리가 기대사항이 말면 매화꽃 그림 그리기 옹벽에 요런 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요건 뭐 기대사항으로 이해해 주십시오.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음까지 갈아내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금매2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마을 가꾸기 코디일동.
자, 우리 다른 분이 노래할 분이 있나요? 네, 3조의 이옥경. 네. 고개.
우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얘기 평소에 많이 안 하시죠?
친구, 당신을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정윤숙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김옥희입니다.
남호지님 이웃에서 무친절하게 대해주신 굉장히 고맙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진짜 쑥스럽습니다. 이게 평생 이거 오늘 이거 한번 이게 적어봤는데요. 장분주님, 당신을 칭찬합니다. 지금까지 같이 살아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옆에 먹거리 얘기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우리 역사 문화 유적지로.
개두릅 김치 하는 거 못 봤죠? 김치 해놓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예. 저 우리 연기정 생물에 아주 특급수에서 상하는 다슬기탕도 되고요. 매화천 물고기 추어탕, 매운탕을 상당히 많이 끼려서 옛날부터 많이 먹었습니다.
몽천교 조명달기, 이거는 1조 노인회장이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우리가 꼭 실천할 겁니다. 하고 싶습니다. 예. 독립운동사, 만세운동 등 우리 동네 어른들이 이거를 빠뜨리면 안 됩니다. 이게 역사정신이고 문화정신이기 때문에 꼭 이거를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금매 2교 무지개색으로 바람개비 달기. 우리가 그렇게 해놓으면 알록달록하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홍매화 거리 길 옆에 홍매화 심기를 이제 마을 가꾸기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김우현 씨가 이 밭에 고구마를 많이 심어놨어요. 김우현 씨 얘기해가지고 혹시 체험자 오시면 얘기가 같이 캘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웬만하면 이 쉼터 설치한다. 이거는 뭐.
이게 있어야 됩니다. 문화 역사 예술사가 양성해야 됩니다.
제목은 마을담 옹벽 색칠하기를 합니다. 목적은 마을을 환하게 바꿔서 우리가 활기차게 지내기 위해서 옹벽을 색칠하기로 했습니다.
예, 제목은 문화역사 안내판 설치. 목적은 금매1리 홍보를 통한 마을 발전 및 관광객 유치.
제목은 몽천교 바람개비와 LED 조명달기. 여기에 이제 다리는 금매 2교입니다. 이 바람 해가 나요. 목적은 바람 부는 날에도 바람개비 돌아간 예쁜 금매 1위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그 바람개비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금매 1위는 뭐가 있다? 도매자가 있다.
아유, 잘하셨네. 예.
수료증 제25-113호 말명 매화면 금매 1위 2025년 6월 16일 울진군수 손병복.
이래 해보니까 볼 것도 많고 자랑할 거 많죠. 예, 이런 활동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건강해지고 서로 마을에 서로 단합을 하시고 이게 목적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동안에 수고들 많으셨고 또 오늘 일자 마친 데 대해서 축하를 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예, 행복하세요.
자, 너무 잘했어요. 자, 잘했으니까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
자, 이제 땡기세요. 자, 그대로 그 붙이고 그대로 내려오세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선생님들 와가지고 남은 사람 이렇게 웃도록 재밌게 <laughs> 이렇게 해주니 얼마나 감사하는데 어쩔 줄을 몰라요.
참석 효동이 참 좋네요. 어르신들하고 같이 어울리니까 좋고 앞으로 이게 쭉 연결이 돼가지고 계속 또 우리 몽천마을 가꾸기에 우리 어르신들 같이 함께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몽천교 바람개비 멋진다.